네, 안녕하세요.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토렌트가 마이너스 3.39%로 좀 살짝 좀 떨어지고 있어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뭐 형님, 누님, 아버님, 어머님들까지 내가 지금 현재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지금 현재 20% 정도 수익 중에 있는데 계속적으로 좀 가져가야 되는지 또는 그냥 물량을 팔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물량을 다시 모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얘기를 해주시고 계세요. 자, 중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 자, 보시면은 자, 여기서 보시게 되시면 278% 정도에 대한 상승이 나왔었을 때에 대한 거래량보다 최근에 어떻게 터지고 있어요? 하락을 했을 때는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어떻게 쌍바닥을 찍어주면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다. 지금 현재 여기서 들어왔던 고래들에 대한 물량들이 다시 한번 유입이 되고 있다. 다시 한번 아랫바닥에서 물타기를 해주면서 물량을 좀 더 적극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비트토렌트는 한 번에 상승을 하게 되면 200% 이상도 상승할 수 있고, 그리고 300% 이상도 상승할 수 있고, 그리고 400% 이상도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자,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그로스 코틀이 나오고 지랄이야. 잠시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달봉상으로 보시고 계시는 비트코인 차트, 지금 현재 차트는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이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얼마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1200조를 돌파를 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전 고점 부분까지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지금 현재 비트토렌트에 대한 차트는 어때요? 지금 현재 비트토렌트 달봉상으로 보시면 지금 아직도 바닥에서 헤매고 있다. 헤매고 있다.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비트코인처럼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원래 비트코인처럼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서 전고점 부분에서 민기적 민기적 거리고 옆으로 횡보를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그 말은 뭐냐면 비트코인이 만약에 전 고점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만약에 전 고점을 만약에 한 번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토렌트는 어떻게 날아갈 것이다. 이딴 식으로 멱살 잡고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단기간에 1300%, 1326%까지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바로 비트토렌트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3% 정도 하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받을 걸 알고 있고, 그리고 코인 상승 때문에 내가 고점에서 매수를 했는데 지금 계속적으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어서 또 많이 힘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중요한 내용들 좀 알려드리고 좀 가보도록 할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가보도록 하죠.
자, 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제 비트토렌트가 지금 현재 이 삼각, 이 일목균형표상으로 지금 양운도 돌파를 했고 음운도 돌파를 했어요. 여러분들 뭐예요? 위에는 여러분들 뚫려 있다라는 겁니다. 뚫려 있다. 지붕이 열려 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거래량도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잘만 추세만 잡는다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터질 수 있는 엄청난 폭등을 우리가 기다려야 된다. 우리가 무조건 수익을 내고 먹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좀 느끼기에는 지금 요 저항 부분, 지지 부분이 두텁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빠질 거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쓰고 있어요. 신경을 안 쓰고 있다. 그게 뭐예요, 여러분들? 단기간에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 0.02원까지 돌파를 할 수가 있다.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1326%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 바로 비트토렌트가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한 가지 명제가 들어갑니다. 하나는 받쳐줘야 되겠죠? 그게 뭐예요? 바로 비트코인이 전 고점을 빠르게 돌파를 해야 비트토렌트가 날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2024년 4월 달에 대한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서 채굴에 대한 공급이 줄어들어요. 그렇게 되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희소성이 높아지면서 비트코인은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를 할 것이다. 비트코인은 2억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또는 1월 10일 날 현물 ETF에 대한 승인으로 인해서 기관 투자자들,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패시브 자금 30조에서 120조까지 들어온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펀드 자금까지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블랙락에 대한 펀드 자금과 그리고 위즈덤트리 거기에서 펀드 자금 지금 현재 50조를 상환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자마자 지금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돌파를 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목표가 상향 조정 4억까지 비트코인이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되면 비트토렌트에 대한 가격은 단기간에 50원까지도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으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 좀 중요한 내용들 PPT 자료로 가보도록 하죠. 자, 보겠습니다. 자, 트론 혁신적인 비트코인에 대한 레이어 2 솔루션을 공개를 하였다. 트론 레이어 2 통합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생태계에다가 지금 현재 뭐예요? 트론 창립자 저스틴 선이 550억 달러를 투자를 했다라고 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지금 제가 트론 코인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자, 트론에 대한 cross-chain 기술을 목표로 하는 것이다. 거기에 누가 들어와 있어요? 바로 비트토렌트가 들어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러한 네트워크를 원활하게 상호작용을 해요. 협력을 하여야 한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트론 코인을 이용을 해서 뭐를 할 것이다. 비트토렌트도 연결을 할 것이고, 그리고 저스트 코인도 연결을 할 것이고, 지금 현재 썬코인, 여러분들 썬랜드 아시죠, 여러분들? 썬코인, 그리고 NFT 코인도 지금 현재 트론 코인과 연결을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예요? 트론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토렌트도 같이 어떻게 될 수가 있다. 따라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론 이니셔티브 재확보를 위해서 비트코인 레이어 2 프로토콜과 협력을 할 것이다. 여기 누가 나오고 있어요? 트론과 비트토렌트 체인, BTTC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가 있죠. 자, 보세요. 비트토렌트, BTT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비트토렌트 체인이 뭐예요? BTTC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비트토렌트 FS가 뭡니까, 여러분? 비트토렌트 파일 시스템이 BTFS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트론에 대한 로드맵에서 지금 현재 이 비트토렌트가 굉장히 좀 자주 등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비트코인에 대한 호환 프로토콜을 사용을 하여 레이어 2 지금 현재 빠른 보안과 그리고 빠른 거래를 하기 위해서 뭐를 이용할 것이다. 바로 비트토렌트를 이용할 것이다라는 내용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뭐예요? 비트코인에 대한 레이어 2 확장성으로 트론을 이용을 할 것인데 거기에다가 뭐를 연동을 할 거래요? 바로 비트토렌트를 연결을 할 것이다. 비트토렌트 엄청나게 크게 폭발적으로 어떻게 할 것이다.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 트론 관련 소식에 따라서 2배 가까이 가격이 상승을 하였습니다. 파일 공유 플랫폼 비트토렌트에 대한 기본 자산이 비트토렌트에 대한 토큰은 트론 블록체인에 대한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가격이 2배 이상 올라왔죠. 알려진 바와 같으면 트론 프로젝트에 대해서 2018년에 트론 창립자 저스틴 선이 비트토렌트를 2018년에 인수를 하였습니다. 비트토렌트에 대한 프로세스에 대한 급격한 상승은 트론 설립자 저스틴에 대한 이런 엑스 구이터 통해서 블록체인에 대해서 지금 현재 20억 명에 대한 비트토렌트에 대한 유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다? 트론 코인을 이용을 하여 좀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것을 도울 것이다. 20억 명에 대한 사용자 외에도 지금 트론은 총 예치금 TVL이라고 하죠. 82억 달러에 달하는 DeFi에서 인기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자, DeFi가 뭐예요, 여러분들? 탈중앙 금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를 연결을 했어요? 비트코인과 트론을 연결을 하였다. 여기서 누가 연결되어 있어요? 중간에 어떤 다리를 놓여져 있습니까? 바로 비트토렌트가 다리에 놓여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용자와 TVL 측면에서 이더리움에 이어 두 번째 큰 블록체인에서 본질적으로 이러한 지표에 대해서 생태계 구축을 하고 있는 코인은 누구다? 바로 비트토렌트가 될 수 있을 것이다. 트론 코인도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트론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토렌트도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블록체인 테크 전문가의 한자리에서 저스틴 선은 트론에 대한 이런 시가총액을 4조까지 올려놓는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자, 저스틴 선이 이 프리젠테이션을 하게 되면 꼭 뒤에 누가 따라붙어요, 여러분들? 바로 비트토렌트를 따라붙는다. Crowdfunding for BitTorrent 뭐예요? 크라우딩 펀딩은 여러분들 웹이나 모바일, 네트워크 등을 통해서 다수의 개인에게 자금을 모으는 행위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금 행위를 모여서 어디를 칠 거예요? 바로 비트토렌트를 올릴 것이다. 비트토렌트로 많은 자금을 올려서 트론과 비트토렌트를 같이 올릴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론 창립자 BTC DeFi에 대해서 TVL에서 12억 달러에 돌파함에 따라 비트코인 레이어 2 솔루션에 대해서 공개를 하였다. 자, 보세요. 자, 트론이 가운데 있습니다. 누가 연결이 되었죠? 바로 비트코인이 연결이 되어 있다. 이 중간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비트토렌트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급격한 TVL에 대한 상승, 비트코인 총 예치가격, 트론이 10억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해요. 이는 암호화폐 업계에서 굉장히 주목할 만한 이정표를 세웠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발전, 그리고 트론코인에 대한 이런 TVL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어디를 칩니까? 바로 비트토렌트를 칠 것이다. 비트토렌트가 엄청나게 크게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는 트론이 주요 이정표에 도달함에 따라 포물선을 그립니다. 포물선을 그린다라는 거 뭐예요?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그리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TRX 트론과 그리고 BTT에 대한 가격, 주요 촉매는 트론 생태계에 대한 주요 이정표입니다. 저스틴 선에 따르면 트론은 지금 현재 2억 이상에 대한 사용자를 추적을 하였고, 비트토렌트는 20억 명에 대한 유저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중국에서 가장 큰 업체로 돋아왔습니다. 디파이 라마 그리고 수집한 데이터에 따르면 트론은 DeFi 업계에서 두 번째에 대한 큰 체인으로 총 예치금 82억 달러 이상입니다. 다른 15개 체인을 합친 것보다 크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자, 뭐예요? 자, 비트토렌트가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더리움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있어요? 트론이 있어요, 여러분들. 트론. 그리고 누가 있어요? BNB 체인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바이낸스. 어떻게 될 것이다? 지금 다리 역할, 브릿지 역할로 연동을 해놨다라는 내용과 일맥상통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에 대한 토큰은 이런 일이 발생한 후 신에 대한 촛불을 형성합니다. 저스틴 선에 대한 비트토렌트에 대한 이런 토큰에 대한 주목으로 이정표를 세운 후 신의 촛불을 형성을 했다. 비트토렌트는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가장 늦게 폭발적으로 올라갈 것이다 라는 내용이 될 수가 있겠죠. 저스트렌드 비트토에 대한 공급량 지금 현재 1,000만 달러를 돌파를 하였다. 비트토렌트에 대한 가격 상승에 대한 급등의 이유가 명확하지 않지만 이런 행위들로 인해서 비트토렌트에 대한 물량이 들어오면서 매집이 어느 정도 되고 나서 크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비트토렌트에 대한 지갑 계정수는 계속 증가를 하여 현재 4억 2,900만 개 이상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생태계에 대한 transaction 수가 지난 몇 달 동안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수요일 총 거래량 1억 9,900 100만 개에 따라서 지금 현재 증가가 되었다. 뭐예요? 비트토렌트 쪽으로 계속적으로 슈퍼 채굴자들과 신규 지갑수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은 어떻게 됐다? 계속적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인 마켓캡 리서치에 따르면 트론, 이더리움, 그리고 BNB 체인 모두 다 뭐를 연결을 해요? 바로 비트토렌트에 대한 이런 연구 보고서가 나왔는데, 이거는 제가 예전부터 계속적으로 얘기를 했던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토렌트, BTTC에 대한 생태계, 네이티브 토큰으로 다양한 비트토렌트에 대한 제품, 지금 뭐예요? 12개 활성 검증인과 함께 staking이 진행이 되고 있고, 저스트랜드에서 큰 DApp으로 대출 플랫폼까지 연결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비트토렌트는 뭐예요? 확장할 계획이다. 확장할 계획이다. 뭐예요? 비트토렌트는 큰 폭으로 돌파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시게 되시면 비트토렌트로 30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코인 상승에서 지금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코인 유튜브를 보시면서 매수, 매도를 좀 참고를 하고 계시는데, 수익은 잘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매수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떨어지고 내가 매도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올라간다. 이 코인 투자라는 게 굉장히 힘든 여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카톡방으로 이제 들어오시게 되시면 많은 정보 드리면서 그 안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평생 동안 제가 무료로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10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코인을 무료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는데 시간대가 정해져 있어요. 9시에서 하나 드리고 9시에서 한 개 드리고 그리고 4시에 한 개 드리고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매수하셔가지고 만약에 좀 내키지 않는다, 매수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매수 안 하셔도 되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2주일 정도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내 계좌가 어떻게 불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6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두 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누구나 30% 이상, 40% 이상, 100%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물가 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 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GDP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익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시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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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바 7.4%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카바 5% 찍고 못 찍었네요. 역시 추천주 1일 1비는 금물. 카바 역시 물려서 고생을 했는데 지금 코인 상승님이 잡아주셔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 혼자 하시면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매수 매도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왜 재미있어요? 수익이 늘어나니까 재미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다른 코인들도 다 이제 수익을 드리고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좋은 관리 하루 되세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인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수익 주말 수익 인증. 와, 다들 축하드립니다. 역시 수익 나니까 기분이 좋네요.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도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렇게 9월달, 10월달 요렇게 수익 인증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수익 인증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보시면 아시죠? 뭐 아크코인 75%, 뭐 엔진코인 뭐 3.78%, 뭐 그로스톨코인 139%, 스토리지 46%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까지도 제가 해드리고 있죠. 기술적으로 4,200만원 선 내외부 주요 반등 지점이 예상이 되며 해당 라인 근처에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리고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약속을 다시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합니다. 여기 코인 상승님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카바토큰 14.19% 170만원 정도 수익을 내고 왔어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면 어떤 시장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 투자 보고서까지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그리고 transaction이 얼만큼 상승을 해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 있는지, 코인별, 섹터별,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